안녕하십니까, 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eDrawings 2018의 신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eDrawings 2018은 3D view 및 decal 저장 기능, 저장 옵션 및 암호 설정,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선 등을 통해서 사용자가 공급업체 및 제조업체와 함께 보다 간편하고 편리하게 협업할 수 있는 새로운 향상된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제 해당 기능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eDrawings 파일은 local에 저장된 decal만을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솔리드웍스에서 파트 또는 assembly에 저장된 decal을 삽입하여 모든 decal을 eDrawings 2018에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제 markup의 새로운 아이콘을 통해서 해당 파일의 markup이 생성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새로운 빠른 액세스 도구 모음을 통해 열기, 저장, 인쇄 및 옵션을 수행할 수 있고 component 탭 옆의 플러스 아이콘을 통해 빠르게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. 또한 eDrawings 2018에서는 구성 요소가 이동하거나 측정이 필요한 경우 단위의 인치 및 피트를 통해서 보다 모델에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은 솔리드웍스 MBD 제품을 적용한 화면이며 도면 필요 없이 치수나 설계에 필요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때 저장된 3D view를 바로 eDrawings 파일로 내보내실 수 있으며 해당 파일 내 eDrawings 및 스텝 파일 또한 저장하여 내보내실 수 있으며 비밀번호를 통해서 암호를 지정하신 다음 저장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eDrawings 파일을 확인하시게 되면 설계 기본 구성에 대한 모든 치수와 3D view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단 Show All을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 구성 요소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파일을 확인하시게 되면 저장되어 있는 스텝 파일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eDrawings 2018의 스텝 파일 보기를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으며 해당 geometry에 대한 치수가 강조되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eDrawing의 향상된 기능을 통하여 보다 원활한 협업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
솔리드웍스에 대한 기술 문의는 홈페이지, 카페에서 받아볼 수 있고 유튜브, 네이버TV, 블로그를 통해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. 그 밖에도 페이스북, 카카오톡을 통해 핸드폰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